반갑습니다. 아, 인터뷰는 솔직한 TNT 영어 배우는 학생들의 소감을 좀 들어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솔직하게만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어, TNT 영어를 많이 배우진 않았죠. 지금 뭐 몇 달이죠? 한 오 개월 됐나요?
네. 네.
어, 됐는데 일단은 배워본 소감을 좀 듣고 싶어요. 어떤 거 같은지, 예, 본인이 어, 공부하면서.
<laughs> 쉽고 재밌고 간단합니다.
예. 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그렇죠. 쉽고 재밌고 간단. 왜 그렇다고 생각해요?
쌤이 잘 <laughs> 알려주신 덕분에.
<laughs> 아하하. 아, 너무, 너무 가식적인 <laughs> 아, 순서대로 어, 단어를 원어민처럼 이렇게 연결해 나가는 게 쉽기 때문에 쉬운 거지.
네. 네.
물론 이제 뭐 쌤이 잘 가르친 것도 있, 있겠지만 사실은 그게 가장 크죠.
네.
그래서 거꾸로 이해하지 않고 순서대로 할 수 있도록 어, 가르치는 게 우리 학원의 어, 목표고, 그러면은 뭐 쓰기나 말하기나 이런 것들이 순서대로 하는 게 좀 편해지기 때문에 그거 그렇게 가르치려고 노력하는 거고요. 어, 본인이 이제 쓰기 같은 경우에 좀 어때요? 좀 편해지셨나요?
네.
음, 잘 써져요?
네.
어, 그래요? 신기하지 않습니까?
네. 마법 같아요.
어, 어, 그래요? 진짜 그렇죠.
네.
조금만 이제 더 다듬고 문법적인 지식을 올리고, 어, 그러면 뭐 writing이나 이렇게 하는 게 크게 에, 어렵지 않을 거예요.
네.
어, 그렇고, 어, TNT 영어를 이제, 이제 와서 뭐 배우고, 그 다음에 훈련을 하잖아요, 우리가. 어, 트레이닝 센터 훈련해봤죠?
네.
어, 트레이닝 센터가 어떻게 도움이 되나요?
네.
어, 도움이 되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안 하시나요? 열심히 하셔야죠.
<laughs> 도움이 되기 때문에.
예? 아이, 그래도 더 열심히 하셔야죠.
네.
어, 그래서, 어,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축이 돼 있으니까 도움이 많이 될 텐데, 조금 더 열심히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
맞죠?
열심히 하겠습니다.
어, 어, 맞아요.
이건가요? 이건가요?
아, 아무거나 뭐 상관이 없고요.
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혹시 TNT 영어 하면서 뭐 뭔가 하고 싶은 말 없었어요? 뭐 개선점, 바라는 점, 아니면 훈련센터에 뭐 이런 기능 더 넣어주세요. 뭐 그런 거 있었어요?
아니요.
그랬었어요? 어, 없어요, 전혀?
네.
관심이 없는 거 아니에요, 혹시?
배고파요.
아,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되는데, 동영상 하는데.
<laughs> 관심이 있는데 없어요.
음, 그래요? 따로 더, 어, 바라는 점은 없고요. 조금, 음, 더 열심히 하시고요.
네.
음, 그리고 조금 더 노력을 하면 영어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다는 것을 정말 느낄 수 있으니까, 아, 그런 부분에 조금 더 노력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